안녕하세요. 프시케 인사드립니다. <laughs> 오늘은 제가 시가 있는 요리 그 채널을 어, 칭찬하려고 합니다. 제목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제가 그, 어, 이 채널을 어, 좋아하게 됐는데요. 제가 왜냐면 시를 쓰고 시를 쓰면서 하는 그 어, 제목들을 보면 어, 음식에도 음식에 관한 시도 엄청 많다는 걸 알아요. 미국에는 특히 또 그런 게 많고. 그래서 어, 작년 팬데믹 때는 저희가 우리 딸내미가 대학생인데 집에 와서 같이 요리를 엄청 많이 했어요. 요리를 하고 재미있게 여러 가지 그림도 그리고 책도 읽고 여러 가지 프로젝트를 많이 했는데 어, 그때 이제 제가 어, 요리를 이제 블로그 같은데 올리면서 했던 그 일이 시를 같이 곁들였던 거예요. 제가 어, 그 요리와 관계되는 다른 시를 또 보기도 하고 읽기도 하고 또 그 시를 보고 또 저도 느끼는 거에 대한 시를 쓰기도 했었던 어, 그런 때가 작년이었어요. 그래서 보니까 이 시가 있는 요리라는 제목이 사실 저, 저도 굉장히 탐이 났던 이런 제목이에요. 왜냐하면 제가 한번 그런 걸 시도를 해볼까도 생각을 했었거든요. 저는 요리를 못하지만 요리를 이제 먹는, 우리가 먹는 요리, 우리가 먹는 거는 다 기본적으로 사람들이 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요리를 하면서 시를 곁들이는 거 참 그 참신한 에이, 어, 그런 아이디어였는데 어, 이분이 벌써 시도를 하셨어요. <laughs> 저도 그래서 많은 그 시를 어, 쓰진 않지만 이런 또 음, 특별한 또 이런 시를 이렇게 시와 요리를 하시는 이 채널을 제가 오늘 칭찬을 하면서 어, 한번 다녀가시면 너무너무 좋은 것들이 많아요. 제가 아, 이제 이분이 고추장과 메주를 담근다고 생각을 하니까 어, 대단히 요리를 잘하시는 분이구나. <laughs> 김장도 하시고 어, 이렇게 정식으로 요리를 하시는 그런 정도의 실력이 안 되지만 음, 저도 보면은 음, 요리를 하면서 시를 써본 적이 있기 때문에 이 채널이 굉장히 공감이 많이 갔어요. 그래서 어, 여러 가지 파김치 다른 거는 뭐, 뭐 맛있는 무말랭이 또 무치는 법, 뭐 깻잎 양념장치 하시는 법, 하는 법, 콩자반 만드는 법, 뭐 냉이국 끓이는 법, 뭐 정말 많은 어, 요즘에 요리의 그 기본적인 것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근데 게다가 거기에 이제 곁들여서 시를 또 써주셨죠. 그 글과 시와 또 이 어, 음식이 만나는 그런 또 좋은 어, 경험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 된장도 담그시네요. 된장, 고추장, 메주까지. 뭐 메주를 어, 만들 수 있으시니까 된장, 고추장은 또 물론 잘 만드시는 거죠. 뭐 오리백숙도 만드시고 어, 여러 가지 좋은 어, 소개해 주신 것들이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어, 가보셔서 어, 그리고 밤을 또 직접 따셔서 보관하는 법과 밤을 또 어떻게 만들어 드시는지까지 어, 많이 소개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보면 전에 아, 그 아이, 아이와 같이 요리를 하면서 느낀 게, 아, 세상에는 정말 시로 표현할 수 있는 것들이 무궁무진하구나 하는 걸 느꼈어요. 그래서 어, 어떤 어, 음식 하나에도 시를 쓸 수 있는 소재가 될 수가 있고, 어, 또 어떤 또 사물을 보거나 어떤 나무를 보거나 뭐 어떤 자연과 함께 어, 이렇게 시를 쓸 수 있는 시간이 참 소중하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어, 제가 요즘에는 많이 쓰질 못했죠. 어, 제가 엊그제 어, 애틀란타 지역 그 문학회 어, 이제 그 출판 기념회 겸 뭐 이제 시낭송 때문에 다녀왔거든요. 그러면서 느낀 게, 아, 요즘에 시를 많이 못 썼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고, 어, 그래서 이제부터 또 쓰는 일에 어, 읽어야 또 쓰죠, 쓰잖아요. <laughs> 근데 요즘에 읽지도 많이 못했죠. 어, 저는 책을 종이책으로 읽는 거를 못하기 때문에 항상 오디오로라도 읽었는데 많이 못 읽었어요. 그래서 읽고 쓰고 하는 그런 또 이제 시간을 더 마련해 보고 싶은 느낌인데, 아, 유튜브와 이제 이런 블로깅이 좀 틀리는 게, 어, 유튜브는 정말 우리가 막 촬영하고 말하고 보고 또 다녀가서 또 워칭해야 되고 라이브에 참여하고 라이브도 하고 막 이런 그 바쁜 그런 그 움직임이 있기 때문에 조용히 앉아서 글을 쓰는 것과는 조금 더 머리가 거리가 좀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요즘에 제가 그걸 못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 이제 조금이라도 시간을 더 짬을 내서 음, 읽고 또 쓰고 하는 작업에 또 몰두를 좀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 또 우리 생각난 우리 시가 있는 요리님의 채널을 칭찬을 합니다. 어, 앞으로의 다짐도 할 겸 이제 앞으로 시도 열심히 쓰고 글도 열심히 쓰겠다는 결심도 할 겸 제가 오늘 이제 이 아름다운 어, 그 시가 있는 요리 채널을 어, 소개를 시켜드리면서 음, 많은 분들이 시를 쓰고 싶어 하지만 어, 이제 어, 어떻게 써야 될까 막 이러면서 이제 좀 고민하시면서 못 쓰시는 분이 계시는데, 그냥 이렇게 쓰시는 그 느낌을 쓰시는 거기 때문에 아, 한번 시도를 해보시는 것도 좋아요. 저희 어, 이렇게 요리를 하시면서도 시를 쓰는 걸 보면 여러 가지 시는 어, 우리 가까이에 있는 그런 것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쓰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그 아, 많은 그 이 유튜브 활동은 정말 시간이 많이 필요로 하는 거기 때문에 유튜브를 일을 하면서 하는 것도 어려운 일이지만 저도 일을 하고 하면서 하기 때문에 정말 바쁘게 짬을 짬을 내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 정성을 못 들이는 게 조금 아쉬워요. 왜냐면 정성과 그리고 공부를 또 해서 막 이렇게 정말 멋진 영상을 만들어내야 하는데 어, 너무 조금 시간을 어, 많이 투자를 못 한다는 거. 어, 그게 좀 아쉬워요. 그래서 어, 정말 막, 막 멋있게 만드시는 분의 그 채널을 보면 부럽기도 하고, 저도 언제는 저런 멋있는 채널, 멋있는 영상을 만들 수 있을까 하면서 늘 어, 아, 속상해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작년에 우리 아, 딸내미와 만들었던 여러 가지 요리들을 생각하면서 어, 제가 오늘 또 여기에 화면에 썼던 거는 어, 굉장히 좀 지저분하게 만들어진 마, 제가 만든 잡채입니다. 이 잡채 이렇게 만들고 했던 시간들이 옆에 이렇게 국수가 옆으로 이렇게 이쁘게 담겨지지도 않았죠. 너무 밉게 담겨졌는데 아, 이런 그 추억들이 또 제게 있어서 여러분께 또 오늘은 시가 있는 요리 채널을 소개시켜 드렸고요. Uh, all my foreign friends, I'm just praising of uh, the Food with Poem channel. Uh, she is making everything and uh, she also writing a poem with that food. So if you can go there, you can enjoy many of the uh, videos there. You can see uh, Korean traditional uh, food there. Okay. Uh, thank you so much for watching my channel today, and uh, we can see uh, next time. Thank you, everybody. 네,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어, 다음에 또 제가 좋은 또 영상으로 뵙기로 하고요. 오늘은 어, 제가 만든 잡채와 <laughs> 예쁜 국화가 있는 어, 화면을 보시면서 이 영상을 제가 아, 여기서 마치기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